에이, 이거 또 싼다.
목말랐어? 목말랐니?
네?
예, 안녕하세요.
어, 네.
우- 나 바람 좀 쐬줘요.
<laughs> 무슨 바람을 쐴까요?
대명리 요새 새우전 많이 나오는데 새우 구경하고 싶어.
아이고, 그러게. 근데 얘 아빠 지금 벌써 아까부터 나가서 돌아다니고 있어.
예, 예. 아, 힘, 그럼 잘 됐지 뭐. 힘 좀 복돋아 갖고 가면 되겠네.
<laughs> 글쎄요. 아이고, 대명아, 어, 그 좋지.
예,
거기 뭐야, 이것저것 많지. 그죠?
예, 예, 예.
그, 어, 그러게.
점심 먹, 점, 점심 먹고 가자고 할까요?
하면, 글쎄요. 그래 보세요. 힘이 있을래나? 지금 저렇게 나가 있는데. 아, 나 저, 어?
펄펄 날라다녀. 지금 펄펄 날라다녀. 황환칠이.
지금 돌아다니는 거 봤어?
여기 와서 거위 보더니 아주 힘이 나갖고 아주
<laughs>
여보, 나 여기 왔어.
어. 아유, 어디 갔나 했네.
아, 여기 걸어왔어.
아유, 잘하셨어. 근데 집에는 걸어오기 힘들 텐데 내가 차 끌고 가야 되겠다.
차를 끌고 와?
<laughs> 끌고 가야지.
차를 차라리 끌지 못하니까 이고 와, 이고 와.
끌고. 이고 갈까?
예.
<laughs> 그러게요.
아, 오리 그 먹는 거 이쁘네.
아이고, 참.
예? 물, 아이고. 아주 친정 아버지 왔다가 아주 오리 저 거위들이 좋아 죽겠디야.
아이고, 그러게. 근데 날도 썰렁한데 저 저렇게 저거 저렇게 나가 계셔도 될까?
아, 이거 아주 햇빛 따뜻하고 좋아 여기 아주.
햇빛 따뜻한 게 좋네.
어머머, 여기는 집에서 보면은 아주 바깥이 우중충해.
예. 아주 따끈 여기 따끈따끈해요 지금.
내가 어머, 희한하다. 아니, 그래서 거기가 얼마나 차이가 진다고?
아, 그래도 여기 주차장 거기 아주 따끈따끈하게 좋아.
어, 다행이네. 난 지금 바깥을 보면서 아유,
깨깨깨깨, 깨깨깨깨.
어디 가서 아직 다니시나 그랬어요.
지금 여기서 친구가 점심 먹고 오후에 거기 가보자고 그래서 내가 전화한 거요.
응. 아, 그래요.
준비하시라고. 준비하.
아니, 본인이 갈 수 있다면 가면 좋지요.
예, 글쎄. 예, 그래서 준비하시라고 한 거예요. 내가 마음에 준비하라고.
<laughs> 마음에 준비하라고? 예, 알았습니다.
예, 거기 갈. 예, 예, 예.
그- 근데 우리 남편은 언제 와? 밥 먹으러?
밥 먹으라? 아, 여기서 있다고 밥 한 같이 먹으면 되지 뭐.
아니야, 여보, 내가 글로 갈게, 지금.
밥 먹으면 돼.
근데 지금 집으로 갈 거야.
아, 여기 있으면.
어?
집으로 갈게.
어차피 집으로 와야지.
어, 내가 집으로 가야지.
그럼 집에 와갖고.
밥 먹고 숨 좀 돌리고 집으로 가야지.
어, 어, 그래, 내 지금 걸어갈게.
어떡할까. 오세요. 어, 앞으로 한 시간 걸리겠네.
아니야, 아니야. 부지런히 갈 수 있어.
예, 오세요.
아,
예.
주 예수님.